안녕하세요, 뽑기오빠입니다. 포케샵을 찾아서 이렇게 또 걸어걸어 또 포케샵에 왔는데요. 자, 여기 보니까 오늘은 초기 세팅이고 내가 건들지 않은 상태여서 꼭 초기 세팅이라고 잘 되라는 법은 없는데 안 될 때도 많아요. 제가 안 될 때도 많았는데 아무튼 초기 세팅이라서 일단 제가 원하는 대로 탑을 쌓고 해서 또 열심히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 팔 번, 팔 번 망을 탑으로 저기다가 갖다 놓고, 자, 팔 번 망을 쭉쭉 쭉쭉쭉, 자, 자, 갖다 놓고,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십 번도 있긴 있는데, 아, 십 번보다는 십 번이 지금 잘 안 나올 것 같아서, 예, 오 번 오 번을 와리 반동으로 해서 저 있는 쪽으로 가져온다라는 느낌으로 가볼게요. 자, 와리 반동으로 해서 저 있는 쪽으로, 자, 탑으로, 어? 아, 걔는 나오면 안 되고요. 얘는 탑으로 써야 되니까 여기다 놓고, 일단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여기 사 번을 잡아볼게요. 사 번. 사 번을 잡아서 사 번은 제가 뽑을 거거든요. 뽑을 상품이라 사 번을 한번 건드려 볼게요. 일단 지금 탑이 좋지는 않은데, 자, 요렇게 되나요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, 구 번, 구 번을 뽑아볼게요. 구 번. 지금 여기가 지금 탑이 막혀있는 상태라 지금 좀 좋긴 하거든요. 저기 앞에, 앞에 단이 조금 그렇긴 한데, 아, 센서에 또 걸렸나요? 아, 아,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왔고, 지금 얘를 이제 컨트롤만 하면 제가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컨트롤만 잘해서 이렇게 컨트롤해서 살살살살 살살 살살 살 살살 살살 컨트롤. 아, 이렇게 해서 하나가 나옵니다. 하나가 나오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십 번. 자, 십 번망. 자, 십 번망이 오고, 자, 십 번망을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십 번망. 넓지 않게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 가져만 가면 돼요. 자, 끌고 끌고. 아, 여기 발 보이시나요? 발이 하나 여기 딱 걸린 거 보이시죠? 여기서 잘만 컨트롤하면 나올 것 같아요. 컨트롤만 잘해서, 자, 요렇게 컨트롤. 아, 나왔어요. 쟤는 나왔고, 이렇게 해서 뒤로 갔다가 뒷라인에서 이렇게 걸어서 십 번을 이렇게, 이렇게 십 번을 뽑고, 자, 자, 그 다음에, 아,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일단 칠 번, 칠 번을 하고, 저 육 번은 나중에 합시다. 일단 칠 번, 넓지 않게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. 지금 탑은 좋아요. 자, 끌고 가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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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가져만 했는데 가져만 가다가 이렇게 탑이 또 이렇게, 이렇게 또 모양새가 또 바뀌나요? 아, 자, 일단 찍어 내려 볼게요. 아, 이렇게 되나요 또?
아, 얘가 지금 자세가 좀 위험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이 상태에서 두 발 꼬지기 한번 가볼게요. 자, 두 발 꼬지기로, 자, 깊게. 아, 깊게 들어갔네요. 두 발 꼬지기 깊게. 이렇게 해서 칠 번이 나옵니다. 칠 번이 나오고, 자, 이 삼 번. 삼 번을 top으로 놓고, 자, 삼 번, 삼 번 top으로 갖다 놓고요. 삼 번을 top으로 놓고, 자, top으로, 자, top으로 놓을 거예요. top으로. 안 빼고요. 일단 top으로, top으로 놓고, 자, 일단 찍어 내려 봅시다. 아, 아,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오네요. 자, 다시 한번 두 발 꼬지기 도전. 자, 두 발 꼬지기 안 됐나요? 아, 아, 이게 또 이렇게 빠지나요? 아, 지금 이렇게 되면 얘를 또, 아, 사 번을 빼고, 사 번을 빼는 수밖에 없어요, 지금. 지금 모양새가 쟤를 지금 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얘를 빼고 사 번으로 바, 바꿔서 사 번을 뽑읍시다. 사 번을, 자, 제대로 꼈어요. 제대로. 제대로 껴서 얘가 지금 이제 컨트롤만 하면 나올 것 같아요. top 단도 좋고요. 잘만, 아, 좀 정리를 좀 살짝 할까요? 자, 다시 한번 넓지 않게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.
가져만 가면 되거든요. 자, 쭉쭉쭉. 자, 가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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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만. 아, 올라왔어요. 올라왔고. 자, 두 발 꼬지기. 두 발 꼬지기 다시 한번 갑니다. 두 발 꼬지기. 아, 드디어 나왔네요. 얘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아, 드디어 이렇게 나옵니다. 나오고, 자, 여기 삼 번. 자, 어우, 얘 삼 번. 삼 번도 나오나요, 혹시? 아, 발이. 자, 자, 이대로 한번 찍어볼게요. 이대로. 찍어 내려서 잡아볼게요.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요. 아, 야, 저 삼 번이 나왔는데, 아. 자, 얘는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올 것 같아요. 이제 컨트롤 하면. 자, 컨트롤 해서. 자, 이렇게 해서. 자, 삼 번, 삼 번이 나오고. 자, 오 번인가요?
자, 여기까지 하고 뽑은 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두 개가 망이 남아있는데 요거는 어차피 해도 이제 안 나올 거예요. 지금 이건 거의 탑으로 썼다고 봐야 돼요. 그리고 거의 통털이 지금 했거든요. 통털이해서 지금 뽑은 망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 번, 구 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구 번, 십 번, 십 번 나왔고요. 자, 칠 번, 칠 번 나오고요. 자, 사 번, 사 번 나오고요. 자, 여기 육 번, 육 번 나오고요. 자, 삼 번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, 총 여섯 개 나왔거든요. 자, 오늘 통털이. 자, 오늘따라 이렇게 운이 좋아가지고 이때까지 한 것 중에서 오늘 제일 잘 된 것 같아요. 자, 통털이 됐고요. 자, 뽑은 상품 하나씩 보겠습니다. 자, 삼 번. 삼 번만. 항상 이 뽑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딸깍 소리 참 듣기 좋아요. 자, 삼 번. 피규어 같은 건데요. 이브이네요. 포켓몬. 딸깍! 감사합니다. 그 다음 번호가 사 번. 사 번 나왔거든요. 사 번. 사 번 망이, 자, 오뚜기 흰밥. 자, 밥 없을 때 급하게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면 맛있거든요. 딸깍! 아, 감사합니다. 다음 게 육 번. 자, 육 번망. 오렌지 드링크. 자, 오렌지 주스 맛있게 먹겠습니다. 딸깍! 아, 감사합니다. 다음 망이, 자, 칠 번. 칠 번망. 칠 번망 상품이, 자, 라면땅 같은 거 생라면 같네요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 딸깍! 아, 감사합니다. 다음 망이 구 번.
구 번 망. 저게 뭐죠? 감자칩 같은 건가요? 아, 통에 들어있는, 깡통에 들어있는 뭐 감자칩 같은데 크네요. 딸깍! 아, 감사합니다. 자, 망이 많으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네요. 자, 마지막 망. 자, 십 번 망. 십 번 망이, 자, 여기 있네요. 폴딩 체어 접이식 휴대용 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. 자, 딸깍! 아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, 총 여섯 개 상품을 이렇게 가져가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통털이를 해서 이렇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. 자, 통털이. 이렇게 통털이해서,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다 가져갑니다. 자, 오늘 참 기분이 좋네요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뵐게요. 여러분 안녕!